안녕하세요. 이에르메스입니다. 자, 요즘은 날씨가 참 좋지요. 그렇다 보니까 다육이가 하루하루 다르게 이렇게 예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자, 오늘은 제가 좋은 다육이에 나왔습니다. 자, 예쁜 아이들 또 하나하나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이 아이는 일 번이고요. 토카타 이렇게 돼 있네요. 삼만 구천 원이요. 자, 이 아이 얼굴이 아주 큽니다. 자, 종이컵하고 되니까 종이컵이 이렇게 작게 느껴집니다. 이렇게 한번 보세요. 얼굴이 엄청 크지요? 자, 테두리에 붉은색은 또 이렇게 색감 잘 올렸고요. 자, 이렇게 화분도 이렇게 크기가 있는 아이입니다. 그 다음 이 번 어큐라고요. 이만 육천 원이요. 자, 두 얼굴로 되어 있고요. 자, 색감도 은은하게 이렇게 잘 올렸습니다. 자, 이렇게 한번 보시고요. 오늘은 전체적으로 아주 가격을 조금 더 다운시켜서 아주 착하게 내놓으셨네요. 자, 그 다음에 삼 번 샹그릴라고요. 만 이천 원이요. 자, 이렇게 색감이 예쁘게 들었습니다. 끝부분에 빨간색이 이렇게 예쁘죠? 빨간 점 꼭꼭 찍고 나왔습니다. 자, 목대도 보시고요. 그 다음 사 번 페리도트입니다. 이만 원이요. 요즘 페리도트 인기 많지요? 자, 요것도 끝부분에 이렇게 빨갛게 색감 다 올려주고 있습니다. 화분은 이런 사각 화분이고요. 자, 오 번, 육 번은 동시에 보겠습니다. 자, 요거는 미니 로우고요. 자, 요렇게 색감을 다 올린 아이입니다. 요거는 각각 다 만 이천 원씩이고요. 자, 요렇게 테두리의 색감이 참 예쁘죠? 자, 화분은 서로 요렇게 색감 다르고요. 자, 오 번, 육 번 각 만 이천 원씩입니다. 그 다음에 칠 번, 팔 번 요 아이는 둘 다 홍포도고요. 각 만 오천 원씩입니다. 자, 칠 번은 얼굴이 요렇게 조금 큰 아이고요. 여기 작은 아이가 있고요. 팔 번은 또 좀 작은 아이들이 얼굴 두수는 더 많고요. 요렇게, 요렇게 다릅니다. 자, 화분 모양도 조금 다르죠. 요렇게 보시고요. 자, 그 다음 이제 구 번입니다. 구 번은 제시고요. 만 칠천 원입니다. 아, 제시 색감 너무 예쁘죠? 온통 빨갛습니다. 자, 화분 보시고요. 그 다음에 십 번 카시오 적금 요거는 삼만 구천 원이요. 자, 크기는 요렇게 보시고요. 자, 오목한 잎장이 참 예쁩니다. 자, 요렇게 뒷부분에 요렇게 물들고 있고요. 그 다음 십일 번 원종 콜로라타 육만 구천 원입니다. 자, 색감은 요렇게 빨갛게 물이 잘 들었습니다. 자, 두수도 아주 많지요. 자, 오두로 되어 있고요. 자, 요런 화분에 아주 화분이 넘치도록 요렇게 많이 자라 있습니다. 그 다음 십이 번 뮤즐리고요. 만 팔천 원입니다. 자, 색감이 요렇게 예쁘게 났습니다. 테두리 또 빨간 선이 예쁘죠? 자, 요런 사각 화분에 담겨져 있고요. 그 다음 십삼 번 리톱스 모둠입니다. 삼만 구천 원요. 자, 여기는 전부 요렇게 흰 꽃을 피우고 있습니다. 자, 이미 진아이도 있고 지금 올라와 가지고 피려고 준비합니다. 자, 요런 빨간 화분에 심겨져 있고요. 그 다음 십사 번 큐비크로스터 철화 만 오천 원요.
자, 이렇게 한번 보세요. 이 아이는 잎장 전체가 연하게 핑크빛 다 올리고 있습니다. 자, 화분은 또 이런 색이고요. 그 다음에 십오 번 아가몽블랑이고요. 삼만 오천 원요. 아, 이 아이 잎장 너무 예쁘죠? 자, 약간 조화 같은 느낌입니다. 반짝반짝 빛도 나고요. 자, 끝부분이 이렇게 뭉툭하게 생긴 게 너무 귀엽죠? 자, 이렇게 색감은 또 이렇게 예쁘게 색을 다 올렸습니다. 그 다음 십육 번 아모르 파티고요. 이만 오천 원요. 자, 이 도로 되어 있고요. 밑에 잎장은 피멍이 아주 진하게 이렇게 들어 있습니다. 자, 화분 보시고요. 자, 십칠 번, 십팔 번 요거는 둘 다 롱기시마고요. 자, 이렇게 앞에 그림이 그려져 있고요. 요거 각 이만 원씩입니다. 자, 십칠 번은 요렇게 얼굴이 조금 더 크기가 조금 더 크고요. 그 다음 십팔 번은 작은 얼굴들이 이렇게 많이 모여 있고요. 자, 두 개 요렇게 비교 한번 해보시고 고르시면 되겠습니다. 그 다음 십구 번 글램핑크고요. 사만 오천 원요. 자, 크기는 요렇게 비교하시고요. 글램핑크도 볼 때마다 늘 예쁘다는 생각이 드네요. 자, 잎장이 자, 요렇게 색감도 잘 어울리고요. 자, 화분 보시고요. 그 다음에 이십 번 샤론스톤입니다. 요거는 사만 사천 원입니다. 자, 크기 요렇게 한번 보세요. 자, 요것도 잎장 뒷면에는 요렇게 색감을 잘 올렸습니다. 자, 안쪽 보면 손톱이 또 요렇게 빨갛게 예쁘죠? 자, 화분 보시고요. 그 다음 이십일 번 소인지의 금이고요. 삼만 원입니다. 자, 요렇게 색감이 다 나와 있는 아이고요. 자, 화분은 또 여기 보니까 잎풀분 같습니다. 그 다음 이십이 번 클라라고요. 만원입니다. 자, 삼 도로 되어 있고요. 저기 목대 한번 보세요. 목대가 아주 좋고요. 자, 안쪽 잎장에서 살짝 핑크톤이 이렇게 보입니다. 그 다음 이십삼 번 후레뉴고요. 만 팔천 원요. 자, 뽀얀 분 바르고 잎장이 통통하니 요렇, 요렇습니다. 자, 크기는 이 정도 되고요. 자, 화분도 보시고요. 그 다음 이십사 번 라자가 금입니다. 만 사천 원요. 자, 크기는 요렇게 보시고요. 밑에 잎장은 요렇게 붉은색을 살짝 살짝 다 머금고 있지요. 그 다음에 이십오 번 독일 샴페인 요거는 사만 원입니다. 자, 이 도로 되어 있고요. 이쪽, 이쪽. 자, 요렇게 속 잎장에는 요렇게 또 핑크빛이 요렇게 들어 있고요. 자, 화분 보시고요. 그 다음 이십육 번 어메이징 그레이스고요. 이만 원요. 자, 크기는 요렇게 종이컵하고 한번 보세요. 자, 이 아이도 전체적으로 이렇게 핑크톤을 다 가지고 있습니다. 은은하게 이렇게 색감이 다 나 있고요. 뽀얗습니다. 그 다음 이십칠 번. 자, 이 아이는 멀로고요. 이만 삼천 원요. 자, 멀로가 얼굴이 이렇게 조금 큰 편이고요.
자, 이렇게 색감을 이렇게 올려주고 있는 아이입니다. 자, 이렇게 화분도 한번 보시고요. 그 다음 이십팔 번 마룬힐입니다. 이만 삼천 원요. 자, 여기는 큰 얼굴이 있고요. 여기 조금 작은 얼굴 요렇게 두 개 요렇게 해서 삼 도로 되어 있네요. 자, 요거 이만 삼천 원이고요. 그 다음 이십구 번 실루엣입니다. 자, 사 도로 되어 있고요. 아, 요 아이 색감 너무 예쁩니다. 자, 요렇게 끝부분에는 다 붉은 빛을 다 요렇게 머금고 있습니다. 아, 색감이 예쁘죠? 잎장 뒷면도 한번 보세요. 자, 요렇게 물들고 있는 아이고요. 자, 화분 보시고요. 삼십 번 파스텔 철화고요. 삼만 오천 원요. 자, 앞에 큰 생얼이 여기 있고요. 자, 여기, 여기 요렇게 있습니다. 그리고 요쪽은 철화가 요렇게 작은 잎장을 많이 달고 있고요. 자, 화분은 또 요런 화분입니다. 삼십일 번 팅크벨입니다. 이만 천 원이고요. 자, 요렇게 여기, 여기, 여기 요렇게 삼 도로 되어 있고요. 자, 색감이 은은하게 요렇게 또 다 올라 있는 아이고요. 자, 화분도 보시고요. 그 다음에 삼십이 번 상악철화고요. 만 팔천 원입니다. 자, 요거는 살구빛으로 요렇게 물들어 있네요. 자, 전체적으로는 요렇게 색감이 잘 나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삼십삼 번 블랙 사바스고요. 삼만 팔천 원요. 자, 크기는 요렇게 한번 보세요. 자, 잎장이 뽀얀 데다가 요렇게 또 핑크톤으로 다 요렇게 머금고 있는 그런 아이입니다. 화분도 보시고요. 그 다음에 패러독스고요. 삼만 이천 원요. 자, 밥이 아주 많습니다. 요것도 색감 잘 올랐죠? 자, 얼굴 수가 이렇게 여러 개 되고요. 자, 화분 요렇게 보시고요. 그 다음 삼십오 번도 패러독스입니다. 삼만 이천 원요. 자, 화분 가득 얼굴을 메꾸고 있습니다. 자, 요렇게 보석이 요렇게 들어있는 요런 화분이고요. 그 다음에 삼십육 번 누다입니다. 사만 구천 원이고요. 와, 누다가 이렇게 화분 넘치도록 이렇게 자라있네요. 이렇게 아주 많은 얼굴을 달고 있습니다. 자, 종이컵하고 여기 크기 한번 보세요. 이렇게 아주 풍성한 아이네요. 그 다음 삼십칠 번 마디바고요. 오만 칠천 원요. 자, 크기는 이렇게 종이컵하고 보시고요. 이 아이는 얼굴이 많이 큰 편입니다. 그리고 프릴도 많이 잡혀 있고요. 자, 여기 또 작은 아이도 하나 달려 있고요. 자, 요렇게 멋진 아이입니다. 그 다음 삼십팔 번 문스톤이고요. 만원입니다. 자, 요렇게 보시면 문스톤은 테두리에 붉은 선이 예쁘죠? 그리고 끝부분 한번 보세요. 아, 요렇게 빨갛게 너무 예쁘게 물들어 있습니다. 그 다음 삼십구 번 아이보리고요. 팔만 원입니다. 자, 아이보리가 두수가 아주 많지요. 자, 잎장이 통통하고요. 자, 요렇게 자, 이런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. 사십 번 라울입니다. 만 사천 원이고요. 와, 이 아이 얼굴 수 한번 보세요. 이렇게 많고요. 자, 꽉 찼습니다. 색감도 다 올라 있고 이렇게 얼굴 많은 아이가 만 사천 원이네요. 너무 착한 가격이지요. 자, 요렇게 이 정도로 큰 아이입니다. 그 다음 사십일 번 원종 샐러드볼 철화 삼만 사천 원요. 자, 앞에는 요렇게 또 생얼이 자리하고 있고요. 자, 요렇게 여기까지. 그리고 요쪽은 또 철화로 돼 있고요. 그리고 위쪽에 요렇게 볼록 생얼이 또 이렇게 내밀고 있네요. 자, 화분하고 전체 모양 한번 보시고요. 그 다음 사십이 번. 자, 이 아이도 원종 샐러드볼이고요. 샐러드볼 철화 이만 팔천 원요. 자, 요쪽 생얼이 앞을 보고 이렇게 자리 잡고 있네요. 그리고 철화들은 뒷면에 이렇게 빨갛게 물을 더 많이 올렸습니다. 자, 요 두 개 다 이렇게 전체 모습 한번 보시고요. 그 다음 사십삼 번 키싱입니다. 이만 오천 원요. 자, 요것도 색감이 아주 예쁘죠? 자, 잎장의 테두리선은 핑크로 돼 있고 빨간 요렇게 얼룩지듯이 반점이 또 이렇게 많이 있습니다. 자, 화분은 또 이렇게 생겼고요. 사십사 번 토저 철화입니다. 삼만 구천 원요. 자, 요쪽은 요렇게 또 생화를 요대로 유지하고 있고요. 저 목대 쪽 타, 타고 가서 옆에는 요렇게 꼬불꼬불 철화로 요렇게 되어 있습니다. 자, 수형은 또 요렇게 생겼고요. 그 다음 사십오 번 크라우스고요. 이만 사천 원요. 자, 크라우스가 오드로 보입니다. 큰 얼굴 하나 있고 작은 얼굴 네 개가 또 색감이 이렇게 빨갛게 잘 올랐습니다. 자, 이렇게 화분도 이렇게 같이 보시고요. 그 다음에 사십육 번 허니핑크입니다. 사만 오천 원요. 자, 요렇게 얼굴은 요 정도 크기가 되고요. 전체적으로 또 색감 잘 올랐죠. 아, 속입장은 암, 아무리 봐도 요런 아이들은 다 예쁩니다. 자, 전체 화분도 보시고요. 그 다음에 사십칠 번 샤인브라이트고요. 이만 칠천 원요. 자, 샤인브라이트도 끝부분의 색감이 빨갛게 잘 올랐죠. 자, 얼굴이 이쪽 저쪽 다 있습니다. 자, 요렇게. 자, 화분도 요렇게 보시고요. 그 다음에 사십팔 번 매직아이고요. 요거는 삼만 오천 원요. 자, 크기는 요렇게 보시고요. 요렇게 위에서 보면은 이 아이는 별로 물이 많이 들고 있지 않은 것 같은데 요렇게 또 뒷면 보시면 또 요렇게 색감을 다 올려주고 있습니다. 자, 옆에서 요렇게 보면 또 손톱이 또 아주 매력있죠. 자, 화분 보시고요. 그 다음 사십구 번 자, 루시안이고요. 삼만 오천 원요. 자, 요렇게 얼굴 크기 보시고요. 요건 또 잎장이 약간 오목하니 생겼죠. 약간 연꽃 같은 그런 수형을 해주고 있고요. 자, 손톱은 이렇게 빨갛게 또 예쁩니다. 그 다음 오십 번 블루 서프라이즈고요. 이만 오천 원요. 자, 약간 보랏빛으로 이렇게 물들어 있는 아이입니다. 자, 사두로 되어 있고요. 큰 얼굴 세 개하고 작은 얼굴 하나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아, 색감이 예쁘네요.
자, 화분 보시고요. 그 다음 오십일 번 독일 샴페인이고요. 요거는 이만 원입니다. 자, 외두로 되어 있고 얼굴이 조금 큰 편입니다. 자, 안쪽에는 요렇게 약간 핑크빛이 은은히 번져 나옵니다. 자, 화분은 또 요런 아이고요. 오십이 번 앵두미인입니다. 사만 천 원이고요. 자, 요 아이 전체 수형 한번 보세요. 자, 화분하고 같이 먼저 이렇게 한번 보시고요. 자, 색감이 너무 예쁘죠? 자, 연한 살구빛으로 이렇게 물이 다 들어 있습니다. 자, 목대도 이렇게 목질화 잘 돼 있고요. 아, 색감이 너무 예쁘게 물들었네요. 그 다음 오십삼 번 헤라입니다. 삼만 칠천 원요. 자, 헤라가 얼굴을 네 개를 달고 있고요. 자, 진한 보랏빛 이렇게 나 있고 테두리에는 붉은색이 조금 더 있고요. 자, 이렇게 화분도 한번 보시고요. 그 다음 오십사 번 그리니치 카울이고요. 만 팔천 원요. 자, 이렇게 동글동글한 잎장을 가지고 있고요. 자, 목대는 이렇게 키가 쭉 올라간 이런 모습으로 하고 있습니다. 그 다음 오십오 번 에스피고요. 삼만 오천 원요. 자, 이렇게 이두로 되어 있습니다. 요건 안쪽 잎장 오므린 모습도 예쁘죠? 자, 이렇게 요쪽까지 이렇게 이두로 되어 있습니다. 자, 화분은 이런 모습이고요. 그 다음 오십육 번 후레뉴입니다. 사만 오천 원이고요. 자, 여기 큰 얼굴이 있죠. 그리고 밑에 이렇게 작은 얼굴들이 이렇게 뺑 돌아가면서 얼굴을 여러 개 가지고 있네요. 요쪽까지 다 있습니다. 자, 요런 화분에 심겨져 있습니다. 그 다음 오십칠 번 스타마크고요. 육만 이천 원요. 아, 요것도 색감 참 예쁘죠? 자, 요쪽부터 얼굴이 요렇게 요쪽까지 연결이 됩니다. 자, 요렇게 화분은 하얀 화분이고요. 그 다음 오십팔 번 홍미인입니다. 이만 오천 원요. 자, 요, 요 아이는 사두로 되어 있고요. 자, 요렇게 키 작은 아이도 있고 목대 쭉 지나가서 자, 요렇게 동글동글 잎장을 달고 있습니다. 자, 화분은 요렇게 키가 크고요. 그 다음 오십구 번 조한 다니엘 사만 오천 원입니다. 자, 이 아이도 목대가 아주 좋습니다. 목대 쭉 올리고요. 자, 초록 잎장에 붉은 테두리를 가지고 있네요. 자, 얼굴이 요렇게 색감이 많이 올라 있고요. 자, 화분도 보시고요. 그 다음 육십 번 원종 자라고사 만 오천 원입니다. 자, 외두로 되어 있고요. 자, 손톱은 요렇게 까맣게 또 진하게 색감을 올렸습니다. 자, 요거는 환분이고요. 육십일 번 그린 에메랄드 금이고요. 이만 팔천 원요. 자, 여기 큰 얼굴이 있고요. 여기 작은 얼굴이 있고요. 자, 금기도 잘 보이고 손톱은 또 빨갛게 살짝 색칠하고 있습니다.
육십이 번 젤리 카시오피아고요. 육만 오천 원요. 자, 이 아이는 얼굴이 이만큼 큽니다. 자, 이렇게 한번 보세요. 아주 멋있죠? 잎장 끝부분에는 전부 다 빨갛게 색감을 아주 진하게 다 올렸습니다. 자, 잎장이 아주 큼직하게 쭉쭉 뻗은 게 아주 멋있습니다. 화분 이렇게 크고요. 그 다음 육십삼 번 만타라고요. 이만 사천 원요. 와, 이 아이 색감 한번 보세요. 물감을 부어놓은 것 같이 그런 느낌입니다. 자, 이렇게 이쪽 빨간 쪽은 아, 지나칠 정도로 빨간 그런 모습입니다. 자, 색감이 이렇게 나는 아이입니다. 자, 화분 보시고요. 그 다음 육십사 번 상악철화고요. 만 팔천 원요. 자, 여기 생얼이 있고요. 자, 이쪽은 철화로 되어 있습니다. 자, 은은하게 물든 모습이 또 예쁩니다. 그 다음 육십오 번 메비나 금이고요. 사만 오천 원요. 아, 이 아이도 색감이 너무 예쁘죠? 자, 금이 있는 데다가 테두리에는 핑크빛을 이렇게 또 다 올렸습니다. 아, 색감 너무 예쁘네요. 그 다음 육십육 번 자가로즈고요. 자, 이 아이는 아주 목둥이입니다. 자, 색감이 이렇게 잘 났습니다. 자, 오두로 되어 있고요. 잎장도 아주 건강해 보입니다. 색감이 아주 예쁘네요. 자, 요거 삼만 원입니다. 그 다음 육십칠 번 파스텔 철화고요. 이만 육천 원요. 자, 요런 색감을 하고 있네요. 철화가 잎장 많이 달고 있습니다. 자, 여기까지 이렇게 되어 있고요. 화분은 키가 좀 큰 요런 화분입니다. 육십팔 번입니다. 도로시고요. 이만 삼천 원요. 자, 이렇게 사두로 되어 있고요. 위에 이렇게 또 무늬가 이렇게 나와 있는 아이입니다. 자, 크기는 이렇게 보시고요. 그 다음에 육십구 번 하트 딜라이트 만원입니다. 자, 크기는 이렇게 한번 보세요. 자, 잎장에 이렇게 봉긋하게 나와 있습니다. 자, 약간 공기가 들어간 것처럼 볼록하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칠십 번 라밤바고요. 만 오천 원요. 자, 라밤바 색감 한번 보세요. 아, 연한 핑크를 이렇게 달고 있는데 색감 참 예쁘죠? 자, 이렇게 화분도 한번 보겠습니다. 자, 화분은 이렇게 꽃그림이 있는 이런 화분이고요. 자, 오늘 또 소개할 아이는 여기까지고요. 여기 또 아주 예쁜 아이 보면서 오늘 영상을 마치겠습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